자, 오늘 산소 미포함 10일차 가보도록 하겠고요. 저번 시간에 유정을 만들어서 석유를 캐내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그 석유를 가지고 이렇게 멋진 생활관을 또 만들게 되었다는 것. 근데 새로운 생활관이 생겨가지고 이제 전에 쓰던 생활관은 쓸모가 없어졌죠. 일단 이 공간을 오늘 좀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여기를 싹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생활관을 철거를 하고 있고요. 여기를 어떻게 사용을 할지 고민이 되는데요. 아, 지금 화장실이 변기가 3개밖에 없거든요. 지금 16명이잖아요. 2인당 1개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 보니까 화장실을 좀 늘려보죠. 그리고 이 문제가 뭐냐면은 화장실이 3개인데 싱크대가 2개라 가지고 만약에 3명이 동시에 들어가면은 1명은 손을 안 씻고 나오는 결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비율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화장실을 만들어 줍시다. 8개까지 늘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싱크대도 넣어주도록 하고요. 자, 배관을 쫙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공급도 해줍니다. 자, 새로운 화장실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화장실에다가 여기 뭔가 꾸밀 만한 포인트가 있을까? 일단 연구를 좀 보죠. 자, 화장실에 넣을 만한 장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장식품들이 있네요. 이걸 한번 연구를 해보죠. 아, 그리고 여기다가 카펫 타일을 좀 깔면은 멋있을 것 같다. 일단 골무갈대를 다시 심어서 섬유를 좀 수확을 하죠. 여기에 오염된 물을 써서 골무갈대를 좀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는 재료 연구 터미널을 가지고 고급 연구를 하게 됐잖아요. 여기 방사능이 좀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보호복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 납 특수복이 유리가 들어가요. 그래서 유리가 없으면은 이 특수복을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일단 유리를 만드는 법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모래를 가지고 유리 제조소에 넣으면은 유리를 줘요. 일단 유리 제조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빈 캔버스를 만들 수 있게 되었네요. 아, 이제 여기다 그림을 걸 수가 있나 봐요. 자, 빈 캔버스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림 스킬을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헌우님 이제 예술을 좀 찍을 수 있고요. 자, 오렌지님도 장식에 소질이 있네요. 진호진님도 다 찍었고. 자, 캔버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슈가님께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자, 과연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오, 잠깐만요. 걸작이에요. 오, 이것도 걸작이에요. 화장실이 점점 이뻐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임람지 아닌가요? 귀여워. 자, 그리고 조형물 덩어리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유리도 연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유리 제조소 연구가 있거든요. 이거 해가지고 이제 또 유리도 만들어 봅시다. 자, 생활관에서 다들 꿀잠을 자고 있고요. 이제 산소도 넉넉한 것 같고요. 지금 산소가 3000 정도 돼가고 있는데요. 아, 지금 고압 벤트를 넣어가지고 산소가 너무 많이 공급이 되고 있다. 이제 산소가 찼으니까 여기는 이제 공급을 끊죠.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공급을 하도록 하고요. 네, 이렇게 끊어줍니다. 아, 나는 이 임람지 그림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건 약간 뭔가 공산주의 포스터 같은데? 약간 선전용 포스터 아닌가요? 자, 그리고 지금 조각상까지 만들어졌는데 멋있어요. 이제 이것만 어떻게 처리하면 돼. 자, 일단은 시범적으로 한 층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펫 타일을 놓고 플라스틱 타일을 쭉 깔아주고요. 여기를 그냥 타일로 막아버릴까? 자, 요렇게 타일로 한번 막아볼게요. 자, 일단 시범적으로 맨 위에 방을 좀 느낌있게 꾸며보고 있고요. 좋습니다. 벌써부터 여러분들이 웃고 계십니다. 좋아요. 요렇게 다른 방도 꾸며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화장실도 꾸며졌고요. 잠깐만요. 왼쪽에서 화장실을 쓰고 오른쪽에서 닦으러 가는데요. 내 생각에는 왼쪽에서 화장실을 들어와서 이를 보고 왼쪽으로 나가는 걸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복제체가 그걸 안 하고 <laughs> 왼쪽에서 이를 보고 오른쪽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네요. 또 한 사람이 손을 안 씻고 나가는 대참사가 일어날 것 같은데 이것도 교통정리를 해야겠다. 아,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 문의 권한을 왼쪽에 8명 권한을 주고 오른쪽에 또 8명을 다르게 권한을 주죠. 자, 왼쪽 문은 슈가님까지만 쓰세요. 자, 오른쪽 문은 알베르토님까지 쓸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복사를 하도록 하고요. 중간을 막자고요? 아니, 근데 그림이 멋있거든요. 중간을 막으면 안 돼. 이 그림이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어. 일단 화장실은 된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이제 유리 제조소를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원료 모래로 용융된 유리를 생산합니다. 자, 일단 유리 제조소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진짜 크다. 와, 근데 전력이 1.2kW나 먹어요. 지금 전력 시스템을 건들기 싫은데 이걸 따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뛰세요. 이거는 수동으로 뛰는 수밖에 없다. 자, 요렇게. 자, 지금 어차피 스트레스도 적으니까 여러분 발로 좀 뛰죠. 이거 따로 전력 시스템 만들기 귀찮아. 아, 잠깐만요. 이거 액체로 유리를 배출을 하네. 여기서 유리가 나오나 봅니다. 여기가 어차피 얼음지대니까 그걸 믿고 그냥 바로 빼볼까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바로 빼? 자, 지금 보시면은 유리가 1126도에서 고체가 되거든요. 그냥 바로 빼면은 고체가 될 것 같아요. 여기다 타일 하나를 만들죠. 그러면은 그 위에서 바로 굳을 것 같아. 그런 복제체가 여기 서가지고 그 유리를 주워갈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지금 액체 벤트 지어지고 있고요. 과연 여기에서 톡 하자마자 바로 고체가 될지 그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유리를 한번 생산을 해볼게요. 자, 유리를 한 10개 만들어 보죠. 자, 지금 가동을 하고 있어요. 자, 유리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바로 고체가 됐어요. 자, 아주 뜨겁긴 하지만은 빠르게 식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죠? 높은 고장 위험? 잠깐만요. 이 파이프가 현재 온도에서 고장 위험이 있대요. 이 액체 파이프가 유리 온도를 못 견디나 봐. 좀 더 고급 파이프를 쓰라는 걸까요? 여기 보니까 절연 액체 파이프가 있네요. 화성암으로 만들면은 느린 가열 효과가 있네요. 이걸 써봐야겠다. 자, 화성암으로 파이프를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는 여기에서 보관을 하도록 하고요. 만들어진 유리로 지금 납특수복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이제 납특수복을 입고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납특수복 체크포인트가 있고 납특수복 거치대가 있네요. <laughs> 와, 잠깐만요. 이건 너무 크잖아. 일단 요거를 만들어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거치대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만 들어가자. 일단 여기 위에다가 납특수복을 입게 하는 걸 만들고 여기에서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는 구조로 만들죠. 자, 그럼 여기도 진짜 느낌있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화장실에도 카펫 타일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갈대 섬유는 이제 안 캐도 되겠죠? 오염된 물을 아껴야 되니까 이제 이거는 뽑읍시다. 자, 화장실 전부 다 이제 카펫 타일 설치가 됐고요. 화장실이 <laughs> 진짜 예술이 됐습니다. 화장실 변을 보면서 이렇게 웃는 모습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체크 포인트가 만들어졌네요. 자, 여기도 이제 계속 만들어주도록 하겠고요. 아래쪽 문은 이제 해체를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들어가는 입구를 위쪽에서 들어갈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플라스틱 사다리가 여기에 들어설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진짜 잘 꾸며봅시다. 여기 벽체도 이렇게 쭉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진짜 야무지게 꾸며보도록 하죠. 여기에도 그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는 가로 캔버스를 설치를 해가지고 한번 느낌있게 가볼까요? 일단 가로 캔버스 설치를 해주고요. 자, 이제 납 특수복이 배달이 됐습니다. 오, 상당히 느낌있게 생겼는데요? 약간 이거 원자력 발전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잠깐만요. 이제 솔라 패널을 만들 수가 있네요. 태양이 비치는 곳에다가 설치를 하면은 전력으로 바꿔주는 건가 봐요. 일단 이것도 한번 연구를 해볼까요? 근데 여기에 태양이 어디에서 비치는 거지? 여기에서 태양을 받는 걸까요? 빛 오버레이를 키면은 뭔가를 알 수가 있나요? 아, 지금 빛 오버레이를 켰어요. 이 우주까지 나오면은 햇빛을 받을 수가 있나 봐요. 3만 럭스. 그리고 지금 본진에는 거의 빛이 없네요. solar panel을 설치를 하려면은 우주로 나가야 된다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조형물도 하나씩 넣어주고요. 몰딩도 쫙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정등도 하나 해주고요. 느낌있게 가자. 연구실이지만은 아주 좀 감성적이게. 여기도 천장도 하나 해주고요. 이 느낌있게 꾸며줘야 돼. 자, 일단은 조각도 만들어지고 있고요. 좋아요. 연구실에 딱 맞는 조각상이 들어왔어요. 흡족합니다. 자, 그리고 화분에다가는 환희 잎씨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림 느낌 있어요. 집의 천문학자. 와, 이분도 약간 연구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주 만족합니다. 천연가스는 이제 조금씩 소모가 되는 느낌인데요. 지금 천연가스 발전기 4개를 돌리고 있는데 닳기 시작하면 확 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우주로 갈 준비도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타일 쭉 깔아요. 자, 연구소가 완성이 됐어요. 꽤 느낌 있지 않나요? 저도 여기서 연구를 하고 싶은 그런 느낌. 집의 천문학자라는 그림도 딱 걸렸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드디어 solar panel 연구도 됐어요. 자, 이제 플라스틱 사다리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거 뚫으면 이제 우주로 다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우주로 진출합시다. 자, 이제 드디어 solar panel을 만들 수가 있게 되었어요. 와, 요렇게 생겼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될까요? 방향을 못 바꾸네, 이건. 자, 그러면 여기다가 solar panel 한번 설치를 해볼까요? 일단 만들어 봅시다. 자, 일단 solar panel 설명을 볼게요. 일광을 전력으로 변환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 지금 빛이 쏘아지고 있죠? 일단 전력 와이어가 연결이 되어야 하는 건가 봐요. 배터리를 만들어줘야 되나? 일단 전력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죠. 잠깐만요. 천연가스가 이제 슬슬 닳기 시작하고 있어요. 아, 지금 분출구가 휴직이라 가지고 조금씩 닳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이제 슬슬 전기를 아껴야겠다. 저번에 하려다가 말았던 스마트 배터리 지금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스마트 배터리 하나 설치를 해주고요. 이제 필요할 때만 전력을 생산을 하도록 스마트 배터리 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전력을 아낄 때가 됐어. 좋습니다. 이제 스마트 배터리가 설치가 됐어요. 자, 이제 스마트하게 전력 관리가 될 것 같고요. 다 차면은 이제 발전소가 멈추겠죠? 요렇게 멈췄습니다. 자, 그리고 솔라 패널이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와, 전복 배터리 벌써 꽉 찼는데? 자, 이제 새로운 전력 공급원이 생겼어요. 뭐야, 이거는 그냥 무한으로 가동이 되는 건가? 밝기가 줄어드는데? 낮에만 전력을 받고 밤에는 쉬는가 봐요. 자, 이제 밤이 돼가지고 작동을 멈췄습니다. 그럼 이거를 잔뜩 전력을 저장을 해둬야겠구만. 얘는 뭐 스마트하게 전력을 받을 필요는 없겠죠? 일단 전부 배터리 만들어서 전력을 저장을 하도록 하겠고요. 아, 근데 이게 약간 전력 노출이 있어가지고 좀 더 좋은 게 있을까? 배터리가? 주기당 2kg가 사라지거든요. 아, 잠깐만, 그냥 스마트 배터리로 갈까? 용량은 좀 적은데 누출은 적어요. 자, 어차피 금속도 많으니까 스마트 배터리 쫙 깔죠. 자, 여기도 패널 더 갑시다. 패널 잔뜩 가보자고. 자, 지금 스마트 배터리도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이제 전력을 잔뜩 보관하도록 하죠. 와, 지금 스마트 배터리 7개 분량이 가득 찼습니다, 벌써. 와, 솔라 패널 굉장한데요? 자, 전력을 이제 끌고 내려와서 밑에서 사용을 하도록 하죠. 쭉 끌고 내려와요. 좋습니다. <laughs> 위에서 전력을 받아서 여기에 또 공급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근데 이 게이지는 뭐죠? 이게 적으면 태양광이 낮은 건가요? 아, 이게 밤이 될수록 조금씩 내려가네. 와, 근데 진짜 많이, 진짜 많이 성장했습니다. 와, 오늘 태양광 이거 뭐야? 잠깐만요. 굴착들지 내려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왠지? 이 친구가 땅을 완전 파고들고 있어. 굴착들지 잡아요. 잡혔습니다. 와, 저거 본진에 들어오면 다 뚫고 난리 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분리를 하도록 할게요. 윗세상이랑 아랫세상이랑. 와, 여기는 진짜 예술입니다. 무슨 광신도 같아요. 그래서 막 두 손을 들어가지고 신이시여 전력을 내려주시옵소서 약간 이런 느낌인데? 태양의 신이시여 전력을 내려주시옵소서. 장난 없습니다, 진짜. 와, 진짜 어마어마한 전력이 쌓였습니다. 이제 이 전력을 어떻게 쓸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전력을 위에도 공급하고 아래에도 공급하고 변압기 시설을 만들어서 각지에 공급을 하죠. 자, 이제 변압기를 만들어서 위에 전력을 이제 사이좋게 또 나눠 갖도록 하겠고요. 여기에도 이제 공급이 되고 있어요. 야, 오늘 진짜 많이 발전을 했는데요. 자, 이제 다들 자고 있을 때도 이 변압기를 통해서 전력이 공급이 되고 있고요. 자, 이제 유리도 이제 계속 나오고 있고요. 와, 오늘 진짜 많이 성장했다. 여기만 지금 원시적으로 돌아가고 있어. 자, 그럼 오늘 정리를 해보죠. 오늘은 일단 솔라 패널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전력을 엄청나게 공급을 받고 있어요. 와, 약간 진짜 <laughs> 광신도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오늘 방사선 연구실을 위해서 이렇게 멋지게 한번 꾸며봤고요. 그리고 여기에 납 특수복 거치대를 만들어서 특수복을 입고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봤어요. 이제 과거의 구생활관이었던 곳은 이제 아주 화려한 신식 화장실이 되었습니다. 여기 그림도 아주 멋지죠. 오늘도 진짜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다들 수고하셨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유바.